웬만해서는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그렇죠. 네.
한글로 돼.
아, 당당 카베 해야겠다. 당당 카베 위치 알려주고 시작하는 카베.
드론 잡아라. 드론 잡아라.
내 위치 안 걸리게 잘해라.
당당 카베 한다면서.
어씨.
야, 고독 뺀다.
고독 밟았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오케이. Nice.
이렇게 안 하니까.
와.
야, 뭐였어? 뭐야?
그냥 치사 빤스로 공격하네.
<laughs> 치사 빤스.
아, 나 어이가 없네.
야, 우리 신캐 아무도 없냐?
뭐요?
신캐 없어?
신캐?
어.
신캐 그
대가리는 의미 없어 장식품이야.
라이언이 제일 좋은데.
라이언 근데 쓰기 나름이에요 다.
어, 라이언 미쳤어 지금.
야, 야, 라이언 프로리그에서 픽률 90%라는데 뭔 개똥같은 소리야.
라이언은 혼자 있을 때.
누이는 프로가 아니야.
아니.
부로.
<laughs> 부로. 아, 저 앞에 밴드 있었는데 밴드 죽었어.
밴디 돌아서
부상시키고 나머지 한 마리 죽이고.
Wow, nice.
오케이. 외부캠 여기 중요해가지고 여기는 더럽고 치사한 맵이기 때문에.
<laughs> 씨, 뼛속까지네 이건.
트위치 있다.
뭐야 이거? 아, 이거 시작되기 전까지 안 날아가는구나.
와.
상대 트위치 있어요.
저 점수 떨구려고 일부러 한 거죠.
<laughs>
아.
왜 뭔데?
아니 벽에 걸린 줄 알았는데.
아, 발키리 카메라를 내 번개에다 던졌어 그냥.
<laughs>
<laughs> 아니 미친.
아니.
동쪽 계단 들어왔어. 라인 뒤에 하나. 그 뒤에 아니 그거 말고 뒤에 그쪽 봐.
Outplay 하지 마요.
아, 잠깐만.
위에 애들 대부분 다 했어요.
시간 생각해, 시간.
아, 일단 계단까지 올라와도 돼.
부쉈다.
뒤에 CCTV, 뒤에 CCTV.
와?
어, 잠깐만.
안 하면 이제 빨리 말라니까.
아, 와서 죽였다.
아, 씨발아.
아, 나 드론이 안전하길래 그냥 갔어.
나 못 봤어 저거.
오, 잘한다, 잘해. 오, 잘해. 한 명 마지막 안에. 왼쪽.
그 안에.
아니야, 살릴 수 없어. 아니 뭐해?
비켜.
죽여. 그렇지.
다 죽여 그냥.
아니 바로 들어가서 미라를 죽이면 돼서. 아니 좀 비키지. 그걸 앉아서 그래.
뭐야 나남이 1, 2, 2.
아, 나 이거. 야, 내 밑에 014도 있어.
안 해.
와, 스팀 이글 스팀.
이거 바리케이트 쳐도 안 부서지잖아요.
예, 안 부서져요.
모형탑 훈련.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aim 좋아, aim 좋아.
부성 입혔어. 부성 입혔어.
살려 살려 살려. 한명 살려 한 명 살려 한 명 살려.
뒤 뒤 뒤.
제가 살릴게요 그냥. 아, 시대는 살릴 것 같은데.
야,
아, 뭔데 진짜 나 왜 이러냐 자꾸.
확인 사살.
컷. 그 드론 thank you.
전화 그럼 한 번 더 걸게요. 러쉬에요.
아, 전화 걸어. 어, 잠깐, 나 왜 죽었냐?
난 고등학생 탐정.
야, bandit 있다, bandit.
들어가.
야, bandit 벽 보고 쏴. Bandit, bandit, bandit.
아.
어, 야, 이거 뭐야?
아니 나 이거 레식 차겠는데?
나와, 나와. 크모님 창문으로 봐 나가요. 뭐야, 뭐야. 나가, 나가, 바로 bandit 잡아, bandit 잡아.
아, 존나 빡치려 하네.
몇 대 맞췄어요?
데리고 나가요. 다시 데리고 나가. 한 명 데리고 나가.
데리고 나가. 루야, 데리고 나가.
당연히 데리고 나가요.
인질.
밖에 있어, 밖에 있어. 밖에 칸틴이 보고 있으니까.
안돼.
왼쪽 왼쪽 거기.
아니 아니, 데리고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아, 근데 나 진짜 미치겠어. 이거 못해 먹겠어 이거 ping 계속 끊겨.
야, 드론, 드론. 어, 들켰어.
그 컷이 좀 더 빨랐으면 좋았을 텐데.
오케이, 오케이. 한 방이에요.
그거 조심해요. 다 뚫어졌어. 그거 미라 걸로 보여요.
일단 한 방. 근접에서 한 방.
충분하지 마. 이제 데려가야 돼요. 거기서 대기 타요.
먹는다, 먹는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어, 뭐야? 아, 나 자칼이야?
와, 뭐지? Glitching이 뭐야?
창 막아놓는 거.
길막했잖아요.
아,
야, 저 씨.
뭐 했다고?
근데 나도 했어.
미리 말을 해야지. 이미 패드립 했잖아.
<laughs>
아, 그걸 왜 이제 말해?
랑이 저렇게 나쁜 새끼 됐어.
야, 여기 왜 뚫었냐? 야, 누구 지나갔다, 누구 지나갔다. 야, 블리칭, 야, glitching인가, 모칭인가. 거기 한 명. 야, 봐줄 사람. 블랙비어드 존나 많아. 오, 야, nice, nice, nice. 죽여, 죽여. 오!
어리버리 가다 뒤졌네.
아마 droning 하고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Last 핑크 할걸요. 아, 뻐기면 돼.
아, 크모님이 잡을 거야. 그래, 아니, 들어왔어요. 들어왔어. 오케이!
오케이.
하... 미쳤다.
자, 박수 쳐.
미쳤어.
진짜 존나
야, 박수 쳐라.
미쳤다.
야, 뭐하냐, 박수 안 치냐?
진짜 힘겹다.
와, 존나 발에 땀나대로 뛰어다녔다.